아침.
삑, 삑, 삑.
참여한다. 이벤트.
아, 깜짝이야, 이 미친놈아!
기다린다. 결과.
뭔 이벤트길래 그러냐? 그리고 결과가 그렇게 금방 나오겠냐? 다시 잠이나 자.
나왔다. 결과. 당첨되지 않았군.
씨발, 무슨 이벤트 결과가 그렇게 빨리 나오지?
참여한다. 이벤트.
나왔다 결과.
야, 뒤에 잘 봐라.
참여한다. 이벤트.
도와줘.
나왔다. 결과.
너 이 새끼 맨날 이지랄네. 니 때문에 치킨 못 먹었잖아.
됐다 당첨. 기프티콘이랑 럭키볼 얻었어.
어, 진짜? 당첨됐어?
이제 이 럭키볼로 엄청난 상품권이 당첨되어 돌아오는 것을 보여주마.
대박! 이 럭키맨 같은 이라고!
<laughs> 역시 난 럭키 가이.
크로스!
커피, 치킨은 내가 쏜다 친구야.
대박!
5,000원을 써서 응모해도 포인트 5,000점으로 다시 환급해주니까 최저가 쇼핑부터 럭키볼로 명품까지 get! 포인트로 모바일 쿠폰까지 교환. 세상에 공짜는 있다. 럭키볼.